요약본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 잘하려고 하면 포기하게 된다, 이 내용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완벽주의는 시작을 늦춘다. 너무 잘하려는 마음이 첫걸음을 늦춰서 결국은 시작을 못하게 만든다. 맞는 말입니다. 저도 되게 사소한 거, 청소를 하더라도 거창하게 해야 되겠다 하면 손이 안 갈 때도 있어요. 설거지, 요것도 제대로 한번 해야겠다 하면은 손이 안 갈 때가 있어. 그냥 마음을 비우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생각이 많아. 생각이 많아지고 잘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시작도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기대치가 지나치게 높다. 결과를 높게 잡으면 작은 실수에도 쉽게 좌절한다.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거의 완벽주의자들이 심한 내용인데 거기에 가까운 사람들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좀 내려놓고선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 세 번째, 과한 준비는 행동을 늦춘다. 준비만 계속하다가 결국 실행은 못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저도 요새 유튜브 같은 거 할 때 할까 하면서 생각이 길어지면 못해요. 그냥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뭐 생각하지 말고 일단 움직이라고. 그래야지 시작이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생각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거고, 요런 마인드 컨트롤이 도움이 좀 되더라고. 다음으로 네 번째, 남과 비교하는 습관. 비교하는 게 여러모로 안 좋아요. 요 지금 시작하는 일 관해서도 그렇고 그냥 인생 전반적으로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그 사람 인생은 그 사람인데 계속 비교를 해봤자 남는 게 없어요. 그냥 아, 이 사람도 하는데 나도 조금 더 해볼까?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생각하는 건 괜찮은데 거기서 조금 자격지심을 갖거나 그러면은 자기한테 도움 될 게 없습니다. 좋은 말이에요. 다음으로 다섯 번째, 작은 실패도 크게 느껴진다. 조금만 틀어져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된다. 이건 뭐 직장 생활 할 때나 저는 최근에는 뭐 유튜브 같은 거 할 때 새로운 채널 같은 거 만들 때 구독자 수가 막 그렇게 늘지 않고 수익도 없는 상태인데 저한테는 해당이 좀 안 되긴 해요. 저는 안 돼도 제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면 되게 길게 하거든요. 그래서 재미를 붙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 그렇게 하면은 남들보다 느릴지언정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처음 들어가면 기존에 있는 사람보다 잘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다른 곳에서 많이 경력을 쌓고 되게 재능이 출중한 사람이 아니라면 보통은 다 비슷해요. 먼저 들어간 사람이 잘할 수밖에 없어. 근데 들어가자마자 비교당하고 넌 왜 이렇게 못하니 이런 사람 만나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좀 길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말이에요. 다음으로 여섯 번째, 진행보다 완성도를 따지는 문제.
일단 해보고 경험을 쌓아야 되는데 결과만 따지는 이런 문제가 있죠. 앞선 내용들하고 다 비슷한 내용인데 어쨌든 간에 이것도 되게 좋은 말이에요. 결과가 어찌됐든 간에 자기가 중간에 넘어지고 그런 과정이 있어야지 실력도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엔 이렇게 실패했으니까 다음엔 이렇게 해봐야지, 이런 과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처음 하면. 저도 최근에 유튜브 할 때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 봤는데 그 편집 양식이라던가 이런 게 기존 거랑 달라서 처음엔 많이 걸렸어요. 몇 시간씩 걸리고 막 하루에 10시간 할 때도 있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줄여서 뭐 10분이면 하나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맞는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좋은 말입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과한 자기검열. 할 만한 일도 스스로 불가능하다고 여겨서 포기하게 만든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자세 굉장히 안 좋아요. 그냥 하는 거예요. 일단 내가 이걸 하고 싶다 생각이 들면 그냥 하는 거예요. 남들하고 비교하지도 말고. 그렇게 하면은 세상에 한 사람만 이래야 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가, 그게 제일 중요해요. 다음으로 여덟 번째, 목표를 너무 크게 잡는다. 너무 큰 목표는 진입장벽을 만들어서 실행력을 떨어뜨린다. 내가 유튜브를 할 때 나는 뭐 10만 명이 될 거야, 100만 명이 될 거야, 이렇게 터무니없이 잡아버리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났을 때 100명도 안 되고 그런 현실을 마주했을 때 포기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이걸 해서 뭐 굉장한 성과를 봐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재밌을 것 같다 이런 마인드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말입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피드백을 두려워한다. 잘 하려는 마음이 강하면 타인의 평가가 두려워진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누구나 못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거 잘못된 것 같아, 고쳐야 될 것 같아, 이런 내용이 더 많아요. 90% 이상이. 근데 거기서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래, 이 사람 나 싫어하나 보다, 나 이거 안 해야지, 내가 잘하는 것만 할 거야. 그러면 평생 잘하는 일밖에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뭔가를 하고 싶다면 그걸 계속 하면서 넘어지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평가하는 사람, 그러니까 비난이 아니라 평가하는 사람, 주변 사람이거든요. 유튜브를 하다 보면 진짜 비난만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도움 안 되고요. 요걸 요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하나씩 적용해 보면서 이거 괜찮은가 어떤가 걸러 듣고, 그리고 뭐 평가한 사람도 내 말 안 듣네 그러면서 화낼 필요 없어요. 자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 평가를 해주고 싶으면 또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하는 거야. 자기 생각 그쪽으로 되게 좁게 얘기하지 말고 여러 가지 도와줄 거면 그게 맞는 거고. 다음으로 10번째, 과정의 즐거움을 잃는다. 잘해야 된다는 압박이 커지면서 성장해 나가는 재미를 잃고 포기하게 된다. 이런 말이죠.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를 잘해야 된다, 그런 거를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좋지 않아요. 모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회사 생활하는데 그렇게 빨리빨리 성과를 바란다, 그 회사는 자기랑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아예 처음부터 그런 사람을 뽑아야 돼요. 그럼 그 회사는 나를 뽑은 이유가 있을 거야. 어느 정도의 채찍질은 괜찮은데 계속 뭐 못한다, 더 해라, 뭐 집에 가서 일해라, 뭐 이런 식으로 터무니없이 얘기하면은 그 회사 나오는 게 맞아요. 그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그 정도 실력 되는 사람을 뽑아야지, 안 되는 사람 가져다가 키워봐야지 하면서 계속 갈구고 막 가스라이팅하고 이런 회사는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얘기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10가지 한번 알아봤고 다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저는 요거를 갑자기 왜 떠올렸냐면 제가 게임을 할 때 예전에 많이 접었었거든요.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요새 제가 게임하는 패턴하고 예전에 하던 거랑 달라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하면서 어느 정도까지 꼭 최고가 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숫자 노름이거든요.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얘보다 내가 세야 돼. 비교했죠. 그리고 즐기는 게 남하고 경쟁하는 거를 즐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오래 가지 못해요, 게임이. 그리고 인생도. 남하고 계속 싸우는 걸로 재미를 가지기가 힘들어요. 자기가 너무 잘해서 남들이 다 내 아래에 있어. 그러면은 좀 할만할 수도 있어. 근데 자기가 어중간해. 그러면 목표를 바꾸는 게 맞아요. 저는 게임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고 예전에 게임 회사 다닐 때 그림도 업계에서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하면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할 일이 하나도 없어. 당장에 뭐 제가 공장에 다녀도 저보다 일 잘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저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만 일해야 돼요. 항상 얘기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최고가 되려고 하는 생각, 이게 좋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요새. 그냥 하자. 그래서 게임도 내가 뭐 남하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놓고 하다가 말고, 그리고 오늘 꼭 접속을 해서 일일 보상을 타고 주간 보상을 타고 막 컨텐츠가 있어요. 기간 한정으로. 그거를 꼭 다 해야지라는 압박감이 있어. 그러면 게임 접속도 안 해. 그러다가 나중에 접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그냥 하다가 하기 싫으면 안 해요. 그리고 너무 졸려. 그러면 아무런 게임도 안 해. 오늘 손해봤다. 이 생각이 예전엔 되게 컸거든요. 근데 그런 게 계속 하루 이틀 쌓이면 결국은 저한테 부담이 엄청 돼요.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확 하다가 한 달 열심히 하다가 확 지워버려. 너무 힘들어서. 제 게임 패턴이 계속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게임을 하다가 말고, 남들 나보다 잘하고 돈 많이 쓰고 그런 사람들 보고, 아, 저렇게 하나보다 저 사람은, 나는 천천히 오래 가야 되겠다. 해보니까 천천히 해야지 오래 가더라고. 저처럼 되게 급하게 한 달에 힘 빡 줘가지고 오래 하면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게임이 인생하고 비슷하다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인생도 그랬어요. 막 치열하게 하고 단시간에 실력 늘리고 싶고 막 밤새 가면서 하고 그랬는데 회사에선 좋아하죠. 근데 제 에너지가 떨어지더라고. 그리고 그렇게 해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언제나 있어요. 게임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실력에 계속 연연하면 오래 할 수가 없더라고. 그 회사에서 계속 나보고 퇴근해서도 더 일해야 될 것 같아요. 실력 더 늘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저랑 안 맞는 거예요. 이제 그 회사를 나가고 조금 더 퀄리티 떨어지는 회사 들어갈 수 있어요. 대신에 복지나 돈 같은 건 덜 받겠죠. 근데 내 인생이 좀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해보니까 저는 좀 빨리 간단하게 하는 거 좋아해요. 그 유튜브도 최대한 간편하게, 제 인생도 그냥 그 최적화된 하루 루틴이 있거든요. 그 동선이 있어요. 그리고 물건도 항상 그 제자리에 있어. 그래서 시간 맞춰서 딱딱딱딱 간편하고 빠르게. 유튜브도 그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고, 새로 만든 채널도 쇼츠만 올리고 있어요. 그게 저한테 맞더라고. 게임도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하고선 꺼버리고, 주말에 시간 나면 못했던 거 좀 더 하고 아니면 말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다른 것도 있는데 유튜브도 제가 예전엔 구독해놓으면 그 사람 걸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봤어요. 근데 그렇게 해보면 나중에 그 사람 유튜브 들어가서 보기가 되게 거부감이 들어. 일하는 것처럼 되고 이것도 압박감이 들더라고. 최근에는 추성훈 씨 유튜브 보는데 제가 되게 집중해서 봤거든요. 어제는 그냥 밥 먹으면서 대충 봤어요. 설거지 하다가 놓친 부분 있으면 그냥 넘기고 갔다 와서 보고, 근데 보는데 전에 이해 안 돼서 넘기고 싶으면 다시 넘겨서 보고 아니면 그냥 말고, 그렇게 하니까 보기가 좀 더 편하더라고. 그런 마인드 때문에 제가 구독했다가 구독 해제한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도 부담되면은 굳이 구독 안 하셔도 되고 다 안 보셔도 된다. 그래서 제가 댓글에도 그냥 요약본 남기고 요새 쇼츠도 자꾸 올리는 게, 긴 영상 굳이 안 보셔도 된다. 그냥 내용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하고 쇼츠 봐주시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올리는 거고, 그냥 편하게 라디오처럼 틀어놓고선 주무시는 분도 있고 게임하시는 분도 있고 다 이해합니다. 그것도 좋아요. 유튜브 하는 입장에선 그게 제일 좋을 거예요. 아마 풀로 틀어놓는 게. 근데 그것도 부담되면 안 하셔도 돼. 그러니까 저도 집에 혼자 있으면 적적해서 옆에 이것저것 다 틀어놓고 해요. 게임을 해도. 항상 뭐가 켜져 있어요. 자기 전까지. 잘 때도 틀어놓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꼭 제 영상을 모든 내용을 다 봐야 된다 이게 아니라, 켜놓고선 한 구절이 마음에 들었어. 그럼 그 한 구절을 가지고 자기 인생에 녹여서 자기 거로 만드는 거, 그것도 굉장하거든요. 오늘 이 내용을 다 봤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어. 그건 되게 허무한 거죠.
근데 그냥 켜놓고 적적하지 않았다. 이 마음만 느끼셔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담 없게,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 행동하는데. 여러분 좋으면 그만이에요. 항상 얘기하는데 인생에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자기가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뭔가를 할 때 거부감이 들고 시작조차 하기 힘들다. 심지어 그게 내가 좋아하는 일이야. 저는 게임 좋아하죠. 근데 그거 하는데 거부감이 들어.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접근 방식이. 뭐든 편하게 해야 돼. 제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는 거 좋아해요. 술 자체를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근데 친구들 만나면 제가 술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밖에 못해. 그렇게 20년을 넘게 살아왔어요. 그래서 당장에 바꿀 수도 없고, 다들 또 술 마시는 친구들이라 제가 새로운 친구 사귈 수도 없고, 그 친구들 만날 때 제가 아, 오늘 너무 마시기 싫은데, 부담스러운데, 이 친구는 좀 만나기 싫은데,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런 사람은 애초에 제가 안 만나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뭐 가기 싫은 결혼식장, 장례식, 가기 싫은 일자리, 가기 싫은 어떤 만남, 그런 것들 하나씩 정리하셨으면 좋겠어. 여러분이 만났을 때 편한 사람만 만나시고, 주변에 그게 하나도 없다, 혼자 있는 게 편하다 그러면은 다 정리하고 그냥 혼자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혼자서는 못 살거든요. 일주일에 6일은 저 혼자 있어야 돼요. 근데 하루 정도는 친구 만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적어도 2주에 한 번, 더 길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저는 완전히 혼자 못 살겠더라고. 근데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건 사람들 안 보면서 혼자 살 수 있는 거, 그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다? 너무 좋잖아요. 돈도 안 나가고 피곤하지도 않고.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몇 주에 한 번은 친구 만나야지 외롭지가 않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해봤습니다. 그 한 걸음 내딛기가 되게 힘든 사람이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살아왔고, 근데 지금 바꾸고 있는 중이에요. 다음 주부터 일을 시작할 생각인데, 그것도 그냥 가볍게 여기저기 넣어보려고요. 안 해본 거. 여러분 되게 궁금해서, 그리고 조금 두렵기도 하고 그래서 제 거에 쿠팡 리뷰나 뭐 그런 데다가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남들 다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라고 제가 가볍게 얘기하거든요. 그런 마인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를 시작할 때 그냥 생각났다? 해보지 뭐. 여러분이 하나도 안 해봤던 거 생각이 있어. 해볼까 하면 너무 막 거창하게 낚시를 하고 싶어. 낚싯대 준비하고 막 차도 준비해야 되고 막 100만원, 200만원짜리 그러면은 아우 이거 하겠니? 생각만 하고 안 하게 돼. 그냥 대나무 낚싯대에다가 줄 하나, 지렁이 하나, 버스 타고 가서 대충 하고선 한 마리만 잡고선 재밌게 놀다 오면 그걸로 됐다고 생각해. 여러분들이 뭔가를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 여행을 가도 그냥 시골에 갔다 왔어. 친구들이 뭐 그런 데를 갔다 오냐 이러면 그런 친구 만나지 마세요. 그 재미로 얘기하면 괜찮은데, 나는 요번에 막 유럽 여행 갔다 왔는데 뭐 너는 시골이나 갔다 오고 소똥 냄새 나는데 뭐 이딴 얘기하면은 그 친구 아니에요. 비교하고 막 그 사람 만나기 껄끄러워지고 한 발 내딛기 힘들잖아요. 그런 사람 만나지 말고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살다가 죽었을 때 모든 세상이 없어지는 게 나밖에 없어. 다른 사람이 사라진다고 해서 내 세상이 없어지진 않아요.
가끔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 선택도 자기가 하는 거야. 자기가 살아있으면 이 세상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잘 살다가 가잖아요? 세상도 없는 거예요. 우주가 나랑 무슨 상관이야. 지금 이 전 세계, 대한민국, 우리나라, 나 죽으면 무슨 상관이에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그냥 남한테 피해 안 주고 행복하게 살면 돼요. 자꾸 다른 사람 눈치 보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요 생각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너무 잘하려고 하면 포기하게 된다. 요 내용 마무리하고요. 이제 뭐 했냐? 똑같아요. 게임하고 뭐 운동도 하고 오늘은 빨래 청소하고 그리고 좀 이따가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제가 어디를 멀리는 안 가는데 그 결혼한 친구라서 와이프가 이제 뭐 친정 가나 뭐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여기 동네에 있는 친구랑 같이 차 얻어 타고 그 친구네 가서 하루 놀다가 올 생각입니다. 보통은 그 친구들이 오는데 오늘은 이제 그 친구 집이 비어서 제가 가게 됐네요. 이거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갈 것 같아요. 자, 별일 없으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올리고, 아니면 일하고선 뭐 이제 쉬게 될 때 그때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끝.